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몸에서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변화들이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면 큰 위험이 닥칠 때까지 아무런 대처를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건강을 해치는 음식 조합입니다. 감홍씨와 함께 먹는 이 세 가지 음식, 당신의 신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없겠지만 이는 실제로 병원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사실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믿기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 신체를 점차적으로 망가뜨리는 유해한 조합이 숨어 있다는 것을 사실 우리는 종종 간과합니다. 그리고 그 유해한 조합에 속한 음식을 매일 먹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신체에 치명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경고하고 싶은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바로 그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몇 년 후에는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최근에 부산에서 60대 남성 이재준 씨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건강한 식습관을 지키며 산책도 하고 술과 담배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허리 통증과 함께 소변에 피가 섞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급성 신장 결석에 걸려 있었고 원인은 바로 그가 매일 아침 먹던 특정 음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5년 동안 꾸준히 먹어온 아침 식사 메뉴가 바로 그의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재준 씨는 건강한 식습관을 지키고 있었지만 잘못된 음식 조합 하나가 그의 건강을 망친 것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재준 씨처럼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 이제 여러분은 궁금할 것입니다. 그 위험한 음식이 무엇인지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 음식은 바로 감홍씨입니다. 감 자체는 매우 영양가가 높은 과일로 비타민C, 섬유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감을 먹는 방법과 다른 음식과의 조합에 따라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어떤 음식을 만났을 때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탄닌은 장을 깨끗하게 하고 항염 효과를 도와주지만 특정 단백질이나 전분과 결합할 경우 장에서 작은 결석을 형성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며 심각한 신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바로 식품성 가성 결석이라고 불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은 그렇다면 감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음식은 무엇인지겠죠? 그것은 바로 삶은 달걀, 고구마, 도토리묵입니다. 감과 삶은 달걀. 달걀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어 매우 건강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감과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 소화하기 어려운 침전물을 형성하고 배출 경로를 막아 신장을 더욱 부담스럽게 만듭니다. 이 조합은 특히 신장결석을 촉진하는 위험이 있습니다. 감과 고구마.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에 좋지만 감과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이 만나면서 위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고 소화불량과 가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의 당분과 감의 성분이 결합되면 복부 팽만감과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과 도토리묵. 도토리묵은 전통적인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감과 결합하면 소화불량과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에 포함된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여 빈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조합을 피하기만 해도 여러분의 신장과 소화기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과 함께 먹는 음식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10년 후에는 되돌릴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왜 이런 경고를 드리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하셨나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단순히 우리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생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식습관을 바꾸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건강을 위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감이 어떻게 신장과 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올바르게 먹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못된 방식으로 먹고 있던 그 감을 황금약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감은 위장과 소화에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감에 포함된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은 변을 부드럽게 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감은 비타민C와 리코펜이 풍부하여 항산화 성분을 제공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비타민 A도 풍부하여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감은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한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그 모든 효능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적절한 시간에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단독으로 먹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감을 아침이나 점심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감을 먹은 후에 다른 음식을 먹으려면 최소한 3, 4시간의 간격을 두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감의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하고 다른 음식이 감과 결합되어 신체에 해를 끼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감과 함께 먹는 다른 음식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감은 호두, 땅콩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견과류는 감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A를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유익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고구마나 달걀과 같은 음식은 감과 조합할 때 간격을 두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위장에 과부하를 주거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감의 종류를 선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단감, 연시, 곶감은 각각 특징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단감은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주 스마트폰이나 TV를 많이 보고 밤에 운전을 한다면 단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피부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연시는 소화가 약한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위장에 부담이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곶감은 에너지 보충에 좋습니다. 하루의 끝에서 피곤함을 느끼거나 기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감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황금 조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조합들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 신장, 소화, 피부, 면역력, 그리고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조합은 감과 따뜻한 우유입니다. 이 조합은 숙면을 돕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우유의 단백질과 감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하여 스트레스 감소와 수면의 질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이를 위해 홍시를 곱게 갈아 무가당 따뜻한 우유와 섞고 계피를 약간 넣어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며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손발이 차가운 노인들에게 매우 유용한 조합입니다. 두 번째 조합은 감과 호두입니다. 호두는 비타민 A와 함께 먹을 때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높여주고 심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한 조합입니다. 감과 호두를 함께 먹으면 단기 기억력이 향상되고 피로감이 덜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조합은 곶감과 수정과입니다.
곶감은 소화와 혈액순환에 좋으며 겨울철에 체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곶감과 수정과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감을 올바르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이 모든 정보가 어떻게 여러분의 건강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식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정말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신장, 심혈관, 소화 시스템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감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마지막 비결은 적절한 섭취량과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감은 좋은 과일이지만 하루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과도한 섬유질과 당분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1, 2개 정도만 섭취해도 충분히 소화 건강, 면역력, 피부 미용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의 과도한 섭취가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무엇일까요? 감을 너무 많이 먹으면 특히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에게 감을 식후 2시간 정도 뒤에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 내리락하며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공복에 감을 먹지 말고 식사 후 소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감은 마법 같은 과일이지만 그 마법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먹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잘못된 방식으로 감을 섭취하면 여러분의 몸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방식으로 감을 먹는다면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실제로 감을 제대로 먹은 후 변화된 사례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숙면을 취하게 되었고 피부 상태가 좋아졌으며 체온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감의 비타민C와 리코펜 성분이 결합하면 피부 미백 효과도 뛰어납니다. 또한 감을 올바른 시간에 먹고 다른 음식과 적절히 조합하여 섭취하면 소화불량이나 변비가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할 점은 바로 감의 황금조합에 대한 세 번째 비결입니다. 바로 곶감과 수정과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소화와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 곶감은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곶감에는 천연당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에너지 보충에도 유익합니다. 수정과는 전통적인 한국의 음료로 생강, 계피, 감초, 흑설탕 등을 결합하여 만든 음료입니다. 이 음료는 따뜻하고 향긋한 맛으로 체온을 높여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수정과와 곶감을 결합하여 섭취하면 소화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수면의 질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변화를 생각해 보세요. 매일 감을 올바르게 먹고 이와 함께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면 몇 달 뒤에는 건강한 신장, 깨끗한 피부, 더 나은 소화기 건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꿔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은 정말 뛰어난 건강 과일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한다면 그 효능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방법으로 감을 섭취하고 그 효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감을 먹는 데 있어서 올바른 방법을 알고 건강을 지키는 길을 이미 선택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식습관은 단순히 하루 이틀의 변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꾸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그것이 결국 여러분의 신체 건강과 장기적인 웰빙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거나 자신의 몸에 맞는 올바른 식사 방법을 찾지 못해 좌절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실은 매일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작은 변화가 바로 감을 올바르게 먹는 것입니다. 그럼 왜 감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왜 감을 먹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감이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감은 단순히 영양가가 높은 과일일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 소화 건강, 면역력 강화, 피부 미용, 체온 조절 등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된 방식으로 감을 섭취하게 되면 이 모든 이점이 해로운 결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잘못된 방식으로 감을 먹지 않았나요? 혹시 지금까지 감과 잘못된 음식을 조합해서 먹으면서도 별다른 문제를 느끼지 못했다면 그것은 단지 가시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몸에 작은 변화들이 누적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 소화 시스템, 피부, 그리고 심혈관 건강은 점차적으로 위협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해야 합니다. 감을 올바르게 먹는 방법을 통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변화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계속해서 잘못된 식습관을 지속한다면 몇 년 후에는 돌이킬 수 없는 건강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실질적인 해결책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을 적절한 시간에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감을 먹고 다른 음식을 먹기 전에 3, 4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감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감과 달걀, 감과 고구마, 감과 도토리묵을 함께 먹는 것은 여러분의 소화 시스템과 신장에 큰 부담을 주는 조합입니다. 대신 감과 호두, 감과 따뜻한 우유, 감과 수정과처럼 건강한 조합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감을 먹을 때 여러분의 몸에 맞는 감의 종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감은 단감, 연시, 곶감으로 나뉘며 각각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감은 눈 건강과 피부 미용에 좋고, 연시는 소화가 약한 사람에게 유익하며 곶감은 체력 보충에 좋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감을 선택하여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의 건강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매일 감을 섭취하며 그 효과를 몸으로 느껴보세요. 3, 4주 후 여러분은 피부가 밝아지고 소화가 개선되며 면역력이 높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신장이 건강해지고 체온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감의 올바른 섭취법을 실천하십시오. 그 변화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부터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은 매우 간단합니다. 잘못된 음식 조합을 피하고 감을 올바르게 먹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은 급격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을 뗐습니다. 계속해서 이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세요.